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림입니다. 요즘에는 우리가 이렇게 화장하는 거 말고도 피부나 몸 같은 거 관리하는 거에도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뭐 항상 돈 들여서 피부과나 관리샵 이런 데를 다니기는 좀 무리가 있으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셀프 케어에도 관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피부과 뭐 전문의 분들이 말하시는 걸 들어도 뭐 피부과 와서 관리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게 피부에는 더 좋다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에 제가 쓰고 있는 셀프 케어템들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머리부터 몸까지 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머리를 <laughs> 감아야 되잖아요. 짠! 최근에 바꾼 샴푸예요. 프레시팝 두피 클렌징 샴푸인데요. 이게 딱 색깔도 되게 뭔가 청량감이 느껴지죠? 모히또, 리치 라임 탄산수 이렇게 쓰여있는데 이게 냄새가 막 상큼해요. 우리가 마시는 모히또 딱 그 냄새거든요? 그래서 냄새가 되게 좋고 이게 라임, 민트, 녹차가 들어있어가지고 머리 감을 때 되게 시원하고 상쾌해요. 그리고 저는 탈색이랑 염색을 많이 해서 지금 머릿결이 되게 많이 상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항상 약산성 샴푸를 쓰는데 왜냐면 염색이나 파마를 많이 하면 두피가 알칼리화가 된대요. 그래서 알칼리 샴푸를 쓸수록 두피가 예민해지기 때문에 약산성 샴푸를 쓰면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약산성 샴푸만 쭉 써오고 그래서 많이 써봤는데 어떤 제품은 머리를 감아도 시원하게 안 감기고 조금 찝찝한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되게 시원하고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머리 감을 때 또 사용하는 것들이 있는데 네, <laughs> 이것들이에요. 이게 뭐냐면 일단 이거는 거품망이에요. 이제 뭐 샴푸나 폼클렌저나 뭐 그런 것들 거품 내서 사용해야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냥 짜서 쓰는 것보다 이런 거품망에다가 붙여가지고 하면 거품이 훨씬 더 같은 양이라도 잘 나거든요. 샴푸할 때 이 거품망을 쓰고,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 두피 마사지기? 네, 그런 이름인데 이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같이 탈모, 아, 저 탈모란다. <laughs> 저같이 뭐, 뭐야. <laughs> 탈색모인 분들은 머리를 자주 빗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머리가 잘 엉키기 때문에 머리 감으면서도 이렇게 쓱쓱 빗어주면 좋고, 또 두피를 이렇게 마사지 하면은 두피에도 좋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잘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헤어 제품은요, 다이소에서 파는 빗이에요, 빗. 저 같은 탈색모는 머리가 되게 많이 엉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머리가 정말 많이 엉켜요. 그리고 일반 빗으로 하면은 이게 안 빗어지고 너무 아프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잘 빗겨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아직 제가 써본 것 중에. 이게 제가 알기로는 탱글티저 본 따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탱글티저는 되게 비싸잖아요. 몇만 원? 근데 이거는 천 원인가 이천 원? 그 정도여가지고 저는 이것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몇 개 더 사다가 집에다 두려고요. 그 다음으로는 얼굴으로 <laughs> 와가지고 우리가 얼굴 관리는 좀 가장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이 마스크팩인 것 같아요. 이거는 마몽드 플라워 에센스 연꽃 마스크인데요. 얼굴이 좀 홍조기가 있는 편이고 그래가지고 진정 네, 진정되는 거 이걸로 쓰고 있거든요. 시트가 되게 얇아가지고 밀착도 잘 되고 그리고 그 이 제형 자체가 조금 끈적끈적거리는 좀 그런 건 아니고 되게 가벼운 제형이에요. 데일리 팩으로 좀 자주 하는 그런 팩으로 쓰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그리고 저렴해요. 아모레퍼시픽 몰에서 원 플러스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구천 원에 열두 장? 네, 그렇게 주문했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겨울에 입술 각질이 너무 심하게 일어나가지고 고민이 많았었는데 요즘에 쓰고 있는 제품은 이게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인데 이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요즘에 너무 좀 잘 나가는 제품이라서 저는 이게 네 가지 색깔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핑크색이 뭔가 제일 예쁘고 좋아 보여가지고 이걸 쓰고 있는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거를 열어보면 이런 제형이거든요. 이게 제가 쓴 지 오래되진 않았고 최근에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또 귀여운 이런 게 같이 오는데 얘를 열면 이렇게 스파츌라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게 되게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요거는 이름 자체가 립밤보다는 립 슬리핑 마스크이기 때문에 립밤보다 좀 더 보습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입술 건조하신 분이나 좀 립 메이크업 많이 하는 분들, 그리고 립밤으로도 각질 해결이 좀 안 된다 싶으신 분들은 이거 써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자기 전에 바르면은 이제 자는 동안 좀 촉촉하게 입술에 보습을 해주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티슈나 화장품 같은 걸로 닦아내면 각질이 싹 닦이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입술이 진짜 건조한데 립밤으로 해결이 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 요거를 써보니까 진짜 다음날까지 그 밤에 바른 그대로 막 촉촉하게 있더라고요. 네, 그 다음 얼굴 관리는요. 바로 각질 제거인데요. 제가 예전에 트러블이 막 올라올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피부과를 갔는데 그 관리하신 분이 어, 각질 제거는 하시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네? <laughs> 막 이랬어요. 그런 거 할 줄 모르는데? 막 이랬어요. 그러니까 각질 제거를 꼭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각질이 쌓이면은 모공을 막고 그러면 이제 트러블이 올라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얼굴 각질을 제거해야 되는구나. 그때 제가 처음 알았는데 요거는 프리메라 제품인데 페이셜 마일드 필링 제품이에요. 세안하고서 어, 물기 닦아준 다음에 눈이랑 입술 제외하고 얼굴 전체에 펴바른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마사지 하면은 각질이랑 노폐물들이 묻어서 떨어져 나오는 네, 그런 제품인데 이런 각질 제거 제품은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에 오히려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좀 얼굴이 거칠거칠하다 싶을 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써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순하더라고요. 이제 얼굴을 내려와서 몸으로 가는데요. 이제 얼굴 각질 제거를 했으면 몸도 <laughs> 각질 제거를 해줘야 되잖아요. 이것도 프리메라 제품이에요. 얘랑 조금 비슷해요, 뭔가 느낌이. 그래서 얘는 아로마 바디 스크럽 워시, 그리고 저는 프레시업이라는 제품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천연 스크럽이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각질 제거를 해줄 수 있는 건데 향이 굉장히 좋아요. 약간 되게 이것도 상큼한 그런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 스크럽을 짜가지고 몸에 이렇게 닦으면서 각질 제거도 하고 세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알갱이가 좀 큰데 뭐 아프거나 그러지 않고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하고 나면 진짜 피부가 좀 맨들맨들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 다음 바디 제품은 이제 여성 청결제인데요. 이제 우리 여성의 소중한 부위는 약산성 환경이에요. 그래서 뭐 알칼리성인 비누나 바디 클렌저 이런 걸로 닦으면 그 산도 균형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쓰시면 안 되고 여성 청결제를 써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성 청결제가 이렇게 두 가지 있어요. 요거는 글리지젠 인티메이트 겔이고 요거는 해피바스 제품인데 이거는 사만 오천 원짜리고요. 요거는 사천오백 원짜리예요. 근데 요즘에 이거를 더 잘 쓰고 있어요. 왜냐면 얘는 이런 겔 타입이에요. 이제 여성 청결제를 쓰는 방법이 그 제품을 짠 다음에 거품을 충분히 내서 씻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겔 타입보다 이 제품은 네, 그냥 이렇게 누르면은 거품이 뿅뿅뿅 나와요. 그래가지고 따로 거품을 낼 필요가 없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둘 다 좋겠죠? 저 뭐 이거 전문가는 아니라서 뭐 성분이 어떻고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얘가 너무 편해가지고 요거만 요즘에 손이 가더라고요. 저는 여러 가지 중에 캐모마일을 써봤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너무 좋고 쓸 때 부드러워서 느낌도 너무 좋고 이 해피바스 제품도 겔 타입이 있고 이런 거품 타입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거품 내기도 <laughs> 귀찮은 수준의 귀차니즘이 심한 사람이라서 이 거품 타입으로 골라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네, 이제 다 씻었으면 몸에도 보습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얼굴도 그렇고 몸도 진짜 건조해요. 그래서 그냥 로션 같은 거 바르면은 금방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오일을 발랐어요. 그래서 이런 오일 같은 거는 로션이랑 섞어서 발라도 되고 저처럼 역시나 귀차니즘이 심한 분들은 그냥 오일만 발라도 괜찮아요. 로션만 바를 때는 아 너무 흡수도 금방 되고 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또 건조하고 그냥 바른 지 얼마 안 돼서 또 건조하고 그랬었는데 오일을 바르면 다음날까지도 보습이 충분히 되더라고요. 제가 쓰고 있는 오일 제품은 존슨즈베이비 오일 겔 제품이에요. 사실 요거 핑크색이 그 존슨즈 베이비 로션 그 냄새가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품절이어서 제가 그거를 그때 못 사고 이거는 쉐어버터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쉐어버터 그런 냄새인데 제가 그 냄새를 별로 안 좋아해갖고 근데 너무 음, 몸에 보습을 잘 해줘가지고 열 배 더 보습이 된다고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촉촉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는 몸에 바르고 이제 모발이 너무 건조하다 싶으면은 모발에도 조금씩 발라도 괜찮거든요. 대신 기름이니까 너무 많이 바르면 좀 떡져 보이니까 조금씩만 발라주면 괜찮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관리샵에 가지 않고 집에서 좀 셀프 케어할 수 있는 제가 요즘에 자주 쓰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겨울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남은 겨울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